일단은 여기 보이는 이런 것들 생략할 거고요. 아까 했던 거랑 이걸 기반으로 좀 어, 빠르게 하되 머릿속에 있는 걸 계속 뽑아내야 돼요. 일단은 구조 먼저 잡아야겠지. app 메뉴 박스 일 할 거고요. 얘가 메뉴 박스가 될 거예요. 그 아래 ul 안에 li 총 네 개, 안에는 a 하나씩, 메뉴 아이템 하면은 구조는 끝난 거예요. 처음에 뭐 해야 돼? ul, li, body에다가 마진 영, 패딩 영, list style none, 어? list style none 이렇게 LISN 탭하면 될 거예요. 웬만하면 자동 완성 이렇게 돼요. A에다가는 컬러 inherit 주고 text decoration none 하고서 시작하면 돼요. 점 메뉴 박스 일에 뭐 하면 돼요? text align center 하면은 가운데 정렬 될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좀 메뉴 박스 일 안에 울은 뭘 말하는 거예요? 울이 메뉴죠. background color 대충 주고 display inline block 줄 거예요. 왜냐면 너비가 너무 넓으니까. 패딩은 좌우만 이 정도 줄 거고 border radius 뭐 한 십 픽셀 정도 주면은 메뉴 차원에서 할 만한 건 다 끝났죠. 그지? 그럼 이제 메뉴 아이템으로 들어가서 메뉴 아이템이 한 줄에 하나씩만 나와. 여러 개만 나오고 여러 개 나오게 하고 싶어. display inline block 줄 거고 아까 전에 했던 바에 따르면 커져야 되는 거는 엘아이가 아니라 A였기 때문에 패딩은 이 안쪽에 줄 건데 이러면 잘 먹지 않으니까 display block 같은 거 줬었죠. 그래야 이런 식으로 커질 거니까요. inline block보다는 블록으로 해야 부모의 너비를 따라간다가 있었잖아요. 그리고 어, 여기다가 마우스 올리면 background color는 black, 그리고 컬러는 white, white, white 같은 거 넣어주면 끝났어요. 지금 시간 삼 분 안 됐어요. 이 분 오십오 초야 지금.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. 이유 다 들어가면서 쭉 한 번에 시나리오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서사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한 거 보면은 그게 계속 떠올라야 돼요.
그리고 이어서 이어서 만들라는 게 뭐야, 여기 이렇게 세 가지죠. 근데 보면 보면 지금 들어 보면은 이제 얘는 만들어져 있다고 치는 거예요. 그러면 우선 내가 해야 되는 게 뭐야? 두 개 더 만들어야 되지. 그죠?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왜냐면 애초에 구조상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, 맨 처음에? nav, ul, li, a 이렇게 묶음으로 움직이는 거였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얘를 곱하기 삼을 통째로 하는 거야, 일단. 그리고 하나 만들어 놨죠. 만들어 놓은 거 곱하기 삼 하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면은 메뉴 박스 일이라는 이름이 다 붙어요. 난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했으니까. 보통 보통 여기서 많이 하는 행위들을 한번 말해볼게요. 이걸 이 번, 삼 번으로 고쳐. 그럼 어떻게 돼요? 다 깨졌죠? 그럼 내가 취해야 되는 행동은? 이제 이만큼을 전부 다 복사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여기, 여기 이렇게 고쳐서 얘를 이 번 그리고 밑에 거 삼 번으로 고쳐야 되는 거죠. 이만큼 비효율적인 게 어디냐고. 그죠? 메뉴 박스 일은 제대로 만들어져 있잖아요. 그죠? 자, 이 완료까지 걸리는 스텝을 줄이자고. 이것도 마찬가지로. 지금 이 상태라면 이 상태라면 메뉴 박스 일끼리 좀 떨어뜨려야 되지 않나? 그죠? 그럼 뭐 해주면 돼? 이 자체에다가 margin top 백 뭐 이런 식으로 주면은 떨어지겠지, 이렇게. 너무 많이 줬나? 오십 픽셀 정도 주면 떨어뜨려 놓은 거잖아요. 이거 떨어뜨려 놓는 수치 정도는 무시하세요. 지금 중요한 거는 뭐예요? 얘네끼리 다 똑같은데 색깔만 좀 달라 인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많이 하는 행위가 음, 여기서 nav 중에 nth child 이 번 이래요. 얘는 뭐야? 둘째는 얘잖아요. 얘를 어, 이 안에 ul 안에 li 안에 a에다가 컬러 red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. 바뀌긴 바뀌어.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그럼 이렇게 했단 말이지. 그죠? 이- 런 비슷한 방식으로 nth child 이용해서 많이 하잖아요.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뭔가 하나 더 끼면은 내가 예상했던 거랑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왜, 왜 이게 별로인지? 그러면 이런 이 번, 삼 번 이런 애들은 별로 좋지 않다는 거네, 사실상. 이제 순서가 바뀔 수도 있는 거고. 맞죠? 근데 잘 조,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, 여기 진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계속 나오는 게 다 똑같은데 얘랑 얘가 원래 거랑 다른 점은 색깔밖에 없어 인 거잖아요. 그죠? 다 똑같다가 중요해요, 여기서. 다 똑같으니까 지금 보면은 씨에스에스 보면 메뉴 박스 일 번만 해놔도 얘네들 다 받아먹고 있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얘는 왜 돼요? 그지? 공통 속성인 메뉴 박스 일 얘에 대한 거는 이미 다 처리가 돼 있죠. 난 뭐만 해주면 되는 거야? 얘한테 별명 하나 더 지어준 다음에 너는 빨간색 해. 얘한테도 별명 하나 더 지어준 다음에 너는 파란색 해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? 그지? 이러면 순서가 뭐가 중요한가? nth 뭐 이런 거 안 썼으니까 순서도 필요 없죠. 어차피 이름으로 찾아가는 거잖아요. 이름 중에 하나인 별명으로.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디를 더 부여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, 우선. 우리는 클래스를 여러 개 부여할 수 있었죠, 이런 식으로. 공통속성은 얘가 다 먹어갈 거 아니야. 나머지 뭐 얘는 뭐라 해야 돼? 메뉴 레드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 좀 더 그럴싸해지겠죠? 이렇게 메뉴 블루 해버리면 왜 여기만 줘도 돼요? A한테 찾아가서 안 주고.
유엘이 컬러가 inherit이 아닐까 싶은 거지. 이제 엘아이도 마찬가지고 A도 마찬가지라서 진짜 텍스트를 가지고 있는 이 A의 색깔이 이렇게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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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전달된 게 아닐까 싶은 거지. inherit을 활용해서 최상단에만 줘도 충분한 거잖아요. 그럼 얘는. 근데 이게 진짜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, 지금. 근데 이게 좀 규모가 커지고 어, 비슷한 게 좀 여러 번 등장하는 사이트야. 그러면 이게 엄청 유용할 거예요. 이건 어, 하다 보면 느껴질 거야. 그러니까 공통은 일단 다 먹여놓고 나머지 애들에 대해서만 살짝씩 다른 얘기를 해주는 이런 방식을 떠올리셔야 돼요. 사실상 그때 가서 그냥 노가다처럼 하고 있어도 되는데 그럼 너무 비효율적이니까 어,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약간 그 refactoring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해주시면 돼요.